아! 자, 911로 가볼게요. 911로. 자, 네, 오성 소환권 대리도 가능하죠. 아, 저는 뭐 돈은 안 받아요. 저 직장인이라 취미로 뽑는 거라, 취미로 방송하는 거라, 그렇게 막 돈 받고 대리하고 뭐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아, 보내주세요. 근데 오늘 시간 봐서 결정할게요. 오늘은 방송을 그렇게 늦게까지 못할 거라. 음. 자, 다음부터는 다들 조금씩 소량 뽑고 뽑아드릴 거라. 자, 가겠습니다. 마음의 준비를 해주시고요. 지금 살짝, 아, <laughs> 책갈피도 걱정 아니고요. 카린, 아, 제발. 우리 가면라이더님한테는 너무 죄송한데, 그래도 뽑을 때마다 항상 잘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진짜. 아니요, 아직 많이 남았어요. 예, 누워서 보시면은 아마 금방 주무실 거예요. 예, 누워서 보시면은 굉장히 주무실 거예요. 자, 나왔으면 좋겠어요, 우선. 아, 너무 삼성만 나온다. 아, 잠깐만. <laughs> 이미 주무시면 안 되고요. 자, 루루카 한번 보고 주무셔야 돼요. 자, 이 채널에서 안 나오면 5252 채널 갈게요. 근데 잘 나올 거예요.
아, 근데 너무 너무 삼성만 나오는데? 아, 루루카 잘 나왔잖아 초반에. 아니, 너무 삼성만 나온다. 갑자기? 공치 세트로 많이 맞추시더라고요. 아, 잠깐만, 너무 <laughs> 이 지금 20개째 삼성만 나오는 거 아니야? 5성 나와야지 이제. 아이, 그래, 부금이 너무 슬퍼요. 안 되겠다. 채널 한번 바꿔볼게요. 아, 너무 삼성만 나와가지고. 자, 5252로 갈게요. 아니, 잠깐만, 너무 <laughs> 아니, 삼성만 나오잖아. 아, 아직 선물 아니에요. 아직 루루카 나올 수 있어요. 자, 아, 근데 너무 삼성만 나온다. 4성이라도 좀 뽑아, 4성이라도 나와라. 5성, 4성. 야, 왜 이렇게 갑자기 안 나오지? 아, 5성. 아, <laughs> 누우실 타이밍 아니에요, 지금? 아, 자는 건가, 혹시? 아, 루루카 나와라, 제발. 아니, 삼성 자꾸만 <laughs> 나오고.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뭐 너무 너무 자연스럽게 삼성만 나와. 아, 잠깐만. 아, 루루카 하나만 나와라, 그냥. 하나만. 아, 일단 예쁘니까. 에이, 할인 받아서 사야죠. 아, 나와라 좀. 야, 이거 4성조차 안 나와. 그 4성 이렇게 안 나온 적이 없는데. 자, 나와라 좀 제발. 야, 오늘 날이 아닌가? 아, 나와라 루루카 좀. <laughs> 삼성주 그만 나오고. 아, 4성도 좀. 야, 진짜 너무 너무 안 나온다. 하나만, 하나만, 제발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200개 정도면은 뽑을만한데? 그러게요. 제가 아무리 못 뽑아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야, 자, 마지막. 야, <laughs> SSH 찾아보자고요? 아, 이게 너무 안 나오잖아.
영웅 좋네. 아니, 원래 이렇게 안 나오는 게 맞긴 한데 이번엔 더 안 나왔죠? 원래 특순이 아니라 사성이라도 좀 많이 나왔는데 이번엔 진짜 많이 안 나왔다. 펭귄을 좀 팔게요. 아니, <laughs> 월강 들어놓지 말고요. 이게 세즈테르 방송 눕방 됐어. 아, 원래 눕방이었어요? <laughs> 하긴 원래 눕방이었지. 이거 제가 문용님한테도 선물 보내드릴게요. 이거 너무, 너무 안 나와가지고. 자, 이제 적당히 좀 나왔으면은 모르겠는데 너무 안 나와가지고. 어?
자, 진짜 너무, 너무 쥐어짰다, 너무. 자, 너무 쥐어짰어요. 자, 진짜 나왔으면 좋겠어요. 너무 삼성만 나와가지고 진짜 나왔으면 좋겠어요. 진짜. 진짜. 제발. 오징어. 아, 레전드 한 번만 진짜. 고다고, 제발. 고다고! 아, 낭낭하게 파괴 중이에요, 지금. 가자! 아, 힘이 쭉쭉 빠지네. 자, 아직 남았죠? 자, 여기서 발 쓰잔 말고 5성 나오면 해결되는 거예요. 가자, 제발.
오성 나와라 제발. 뭐 나온 거지? 체르미아가 나왔어? 제발 오성 나와라. 지금 너무 안 나와가지고 너무 죄송하다. 가자! 나와라 이 제발 이 심하더라! 가자! 오, 나왔어! 진짜 나왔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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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렸다, 살렸어. 야, 진짜. 야, 이 정도면은 삼성 40개 나올 가치가 있죠? 이 정도면은. 와. 자, 우리 문용님 선물은 안 보내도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9회 말 투아웃에서 성공했네요, 이거를. 자, 9회 말 투아웃에서 이거를, 야, 이렇게 안 나온 적이 없었는데 이걸 또 이렇게 했네요. 야, 진짜 오징어 짜내기의 승리다, 진짜. 아, 가면라이더님 너무 죄송한데, 야, <laughs> 이건 또 오늘 레전드 많이 찍네, 진짜. 아까 토티님이랑 에린이도 그렇고. 야, 아, 이게 구독 취소하시면 안 되죠. 우리 이렇게 그 폭망한 거 같이 보셨잖아요. 아, 오늘 레전드 많이 찍네. 아, 아무튼 어이, 축하드립니다, 문용님. 와, 이걸 뚫래. 미쳤네. 이게 게임이니. 이게 게임이다.
자, 이게 게임이다. 자, 에픽세븐 이 맛에 하는 거죠. 아, 축하드립니다. 아무튼. 아, 이제 문용님 덱 짜달라고 하셨는데, 굳이 이제 월간 캔 나왔으니까 상위권 랭커들 좀 보면서 연구해서 맞추세요. 바알스잔도 있고 월캔도 있으시니까 쭉쭉 올라가실 거예요. 네, 지금은 덱 맞춰드릴 만한 그렇게 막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잘, 네. 아마 챔피언까지도 쭉쭉 올라갈 거예요. 네, 디지랑 바알이랑 월캔이랑 기사 홍아밍이나 아무나 넣고 가면은 쭉쭉 올라갈 거예요. 와.